역시 다르다. 머리 아프다 뭐 괜찮아?
어,
지금도 아파?
뭐, 깨병이.
자, 안녕하세요. 뭐, 이번에는 여기
이번에는,
아 잠깐 숙여봐.
이 상추를 딸 건데요. 이 상추를 여기는 끝부터 이렇게 이 끝을 이렇게 딱 따주면 돼요.
음. 자, 조심하세요. 자, 겉에 거 먼저 따세요.
자, 여기도 이제 겉에 거 먼저
어.
안 돼. 큰 걸, 벌레가 큰 거를 물었어.
그 겉에 거, 으, 겉에 거 따줘요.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안에 거를 엄청 크다.
아, 빨리, 빨리. 우리가, 우리가 이거 이어가지고 저녁 때 먹을 거라고, 이걸.
별로 없어요.
예, 그렇죠.
여기 이만큼밖에 없어요. 참 편하겠죠?
뭔 소리야.
싸우지 말고. 자, 상추를 빨리 따서 저녁에 고기를 구워 먹을 거예요.
네. 이래 먹을 건가요?
거의, 우리가 알던 상추가 아니다. 와!
적상추예요. 적상추. 색깔 있는 상추. 자, 빨리 따세요.
떡상추.
저기 옆에도 있는데?
장난하지 말고. 저건 상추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건 뭐야?
배추예요, 배추.
우리 따야 해, 이거?
배추 나중에 저번에 요즘 저번 작년에 했었죠? 배추? 뽑아야죠.
아, 잠시만요.
올해?
우리가 그 엄마 내가 몇 살 때였지?
올해 뽑아야 해?
여덟 살, 일곱 살, 너 너는 여덟 살 때.
제, 제- 제가 제가 여덟 살 때 제가 여기 여, 제가 이걸 따는 거 기억나세요 유튜브에?
화면이 안 보이잖아. 여덟 살 때 있죠.
이건 뭐야?
여덟 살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딴 거 보세요. 아, 아세요? 봤다고요? 알겠어요.
응, 안 봤대, 안 봤대.
너네 싸우는 거 다 찍힌다.
내가 짜는 거 봤대. 나밖에 안 봤대.
야, 고씨들 일 짝 찍, 다 찍혔어, 싸우는 거. 자, 빨리 따세요, 상추. 자, 이제 다섯 개씩만 더 따세요.
왜요?
너무 많이 딸 필요 없어요. 한껏 많이 따면 안 돼.
어, 백동 따야
야채는,
우와!
어머야, 한 명, 한, 어.
이것 봐봐요.
그 다른 데 상추 또 버리면 어떡해요.
아,
자, 이제 두 개씩 더 따요, 이제.
두 개씩이요? 우와, 엄청 크다.
큰거 따야 해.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오.
죽었어. 한 개.
다 됐네요, 이제. 자, 상추 들고 있어요.
네, 상추 들고 있어요. 왜요?
됐어요.
상추.
자, 상추 따기 성공!
우와!
야, 니 똥꼬 다 보인다, 엄마. 응, 여진이 똥꼬 다 보인다.
저 아저씨는 고씨들의 이모부입니다.
응.
괴롭히기 대장.
양 올리지 마, 엄마.
응. 여진이도 똥꼬가 씹혔다, 씹혔어, 똥꼬 씹혔다.
이건 그냥, 그냥 딱이, 딱이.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지금 똥꾸란 말 하면 안 됩니다.
어?
영준아, 잘 씻어야지, 영준아, 여준아. 이 물에 씻어야지, 이 물에.
아.
약간 큰일 날 뻔했어.
어, 흐른 물에 씻어서 아저씨 한 장씩 씻어요.
끓는 물에 씻으라고?
짱구 씨, 한 장씩!
알겠어.
헤이!
어, 구했어.
어, 구해 빨리 구해서.
왜, 얘는 또 뭐야?
나 서서 있는 동안 슬리퍼 신으면 안, 슬리퍼 신으면 안 돼?
그 슬리퍼 신어 되는데 슬리퍼 신고 또 가지 마.
왜? 우와!
자, 거의 다 완성하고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다 됐습니다.
유튜브 올리자.
다 깠어요?
아니, 아니.
됐나요? 여기, 저도 도와드릴게요.
안 돼. 내 거야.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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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빨리 가서.
우와!